네, 컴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베가스프로에 있는 크로마키 기술을 이용해서 영상 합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크로마키가 뭐냐? 크로마키는 영상에 있는 배경색을 빼서 나머지 부분만 보여주는 기술입니다. 주로 영상 합성에 많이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고래가 있으면 이 고래의 배경색인 초록색을 빼주면 고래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번 시간에 이 서울에 있는 하천에 고래를 넣어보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비디오 FX를 누르시고 크로마라고 쳐주세요. 그러면 chroma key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디폴트를 갖다가 이 영상에다가 갖다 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컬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컬러는 빼줄 배경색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누르시고 여기 배경색에다가 갖다가 클릭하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합성할 사진을 여기 갖다 놔주세요. 근데 잘 보시면 돌고래가 살짝 흐릿한 느낌이 들죠? 그럴 때는 이제 다시 여기 이벤트 FX에 들어가서 이 부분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네, 고래가 다시 진해졌죠? 고래가 이제 하천에 들어가야 되니 여기서 트랙 모션을 눌러주시면 고래의 영상 좌표 값을 바꿀 수 있게 되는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고래 사이즈를 늘리고 그리고 축소하는 기능이고, 여기서 여기를 잡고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시면 영상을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래를 살짝 작게 만들고 이 부분을 눌러 고래를 움직이겠습니다. 네, 이쯤이면 되겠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오, 그래도 좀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